안녕하세요. 내 맘대로 요리 꿈꾸는 행복농원 박희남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엄마한테 배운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마늘쫑 장아찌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마늘쫑, 저희 홍산마늘 밭에서 딴 마늘쫑입니다. 마늘쫑을 식초물에 좀 잠깐 담갔다가 깨끗하게 씻어줍니다. 깨끗이 씻은 마늘쫑은 물기를 빼줍니다. 저는 약 10kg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물기가 다 빠졌으면 여기다가 왕소금을 넣는데 저는 그냥 눈대중으로, 근데 너무 짜도 안 되니까요. 너무 짜지 않게 하시면 됩니다. 저는 마늘쫑이 대략 10kg 정도 돼서 소금을 한 2kg 정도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설탕, 흰 설탕을 넣어줍니다. 설탕을 한 1kg 정도, 네, 1kg 정도 넣어주고요. 그리고 식초는 많이 넣지 않아도 됩니다. 식초, 사과 식초가 좀 모자란 것 같아서 이건 좀 비싼 식초인데 사용해 보겠습니다. 식초는 대략 500ml 정도 넣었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버무려 주기만 하면 됩니다. 버무리는 건 그냥 골고루 골고루 섞이게 이렇게 버무려 줍니다. 예전에 저희 엄마가 이렇게 해서 놔두고 1년 내 고추장에 묻혀서 주시면 그 맛이 환상적이었거든요. 재작년에 엄마가 돌아가셨는데 그 엄마가 하셨던 그거를 생각해서 제가 그 엄마 생전에 제가 물어봤습니다. 엄마 마늘쫑은 어떻게 해야 맛있어 했더니 이 방법을 알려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해마다 이렇게 하는데 작년에 한 것도 지금 그대로 지금 먹어도 아주 맛있게 먹을 때마다 조금씩 꺼내서 고추장 조금 넣고 양념 특별히 하지 않아도 됩니다. 고추장 조금 넣고 참기름 조금 넣고 설탕 조금 넣고, 설탕은 말고요. 참기름 조금 넣고 깨소금 넣고 그러고 그냥 사삭 버무려 놓으시면 정말 맛있는 마늘쫑 장아찌가 됩니다. 벌써 물이 조금 이렇게 보이는데요. 이건 제가 보여드리려고 어제 해놓은 건데 물이 요만큼 생겼습니다. 이렇게 벌써 하루 지났는데 물은 이렇게 잘 버려졌습니다. 이렇게 하셔서 5일에서 일주일 지나면 바로 꺼내서 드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박희남이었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